12월 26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마리아를 유대인들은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제 혼혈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들은 갈릴리에서 유다로 갈 때든지 유다에서 갈릴리로 갈 때든지 그 가운데 있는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 돌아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굳이 이 지역으로 가고자 하는 의도는 이 길이 단지 지름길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미워하고 증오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길로 반드시 가셔야만 했습니다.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죄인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기에 이 길을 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죄인을 구원하고자 하는 열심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사마리아를 통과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들어갔는데 도착한 그 시간이 몇 시입니까? 12시입니다. 낮 12시. 왜 가장 뜨거운 낮 12시에 이곳에 오셨을까? 이곳에서 만나야 할 잃어버린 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으시기 위해서 수가성 우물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일에 부름을 받고 쓰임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깨달아서 우리들도 가정에 그리고 이웃 가운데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사마리아를 통과하고 수가성 우물까지, 그것도 정오에 찾아오신 주님, 오늘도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기를 원하시는 주의 마음을 깨달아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고 증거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